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조선왕릉 제향에 대해서 강의를 하게 될 국가무형문화재 이수자 그리고 전주이씨 대동종약원의 전래부차장으로 있는 이상훈이라고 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조선왕릉 제향이 어떻게 발전돼서 어떠한 역사를 가지고 현재까지 이르렀나를 전반적으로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조선 왕실 의례를 보면은 왕과 왕비가 승하하게 되면 3년상을 치르게 됩니다. 여기서 3년상은 3년 제사가 아니라 만 2년 제사인데, 승하하시고 다음에는 소상, 그리고 2년째 되는 해에 대상을 치르게 됩니다. 그래서 승하하고 나면 5개월 동안 전에서 시신을 모시고 산릉 역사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래서 산릉 역사가 시작이 완료가 되면 왕과 왕비의 시신을 산릉에다 모셔서 채백을 모시고 영원히 잠들게 되는 그런 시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산릉에다 육신을 모시고 나면은 궁에 있는 혼전을 설치해서 22개월 동안 제사를 지내게 됩니다. 22개월 동안 제사를 지내고 나면 이후에 종묘에 또 부묘를 하고, 그리고 원묘에서는 위패를 모시고 제사를 또 지냈고, 영정을 모시고 진전에서 제사를 또 지냈습니다. 제사를 지내고 나면은 종묘 제사는 대사에 편입이 돼 있고, 원묘와 진전과 왕릉 제사는 일종의 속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선왕릉 제향은 조선시대 역대 왕과 왕위 등에서 제사 지내는 그런 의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추존왕과 추존왕비도 포함된다고 보시면 알겠습니다. 국조의의 기록을 보면은 속제라고 해서 산릉, 문소전, 그리고 진전, 의묘, 여기에 의묘는 성종대왕 아버님이신 의경세자 위패를 모신 그런 사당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제사와 함께 길례에 포함돼서 제사를 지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선 전기에는 왕과 왕비가 승하하면은 사맹월, 음력으로 1월, 4월, 7월, 10월 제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상승과 상망, 그리고 속절, 속절이 이제 정조, 한식, 단오, 추석, 동지, 납제, 이런 제사라고 보시면 되는데, 다른 거는 다 이해하실 텐데 납제가 언제냐 하면은 동지 후 도래하는 세 번째 미를 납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담제는 언제 지내는 제사냐, 24개월의 대상을 치르죠. 그리고 2개월 뒤에 제사를 지내는 것을 담제라고 합니다. 담제 후에 왕들의 어진과 위패가 모셔져 있는 문소전에서 왕과 왕비가 승하한 기일에 기신제를 지냈습니다. 그리고 대수가 지난 왕일 경우에는 한식에만 제사를 지냈습니다. 여기서 대수가 지난 왕이라고 어떻게 이해하시면 되냐면 고조 4대까지를 얘기하는데 5대부터는 대수가 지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면에 기신제는 문소전과 의묘에서만 기신제를 지내게 됩니다. 왕릉 제사가 획기적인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임진왜란이 일어났다는 사실입니다. 임진왜란이 일어남으로써 종묘 그리고 문소전 막대한 피해를 받죠. 전부 소실됐습니다. 기신제를 지냈던 문소전이 이제 소실됨으로 인해서 산릉에서 기신제를 봉행하는 획기적인 사건이라고 임진왜란을 그렇게 그 왕릉 제사에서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이후에 이제 인조 초기에 보면은 속절 가운데 상망, 상순의 제향을 폐지하게 됩니다. 그리고 영조 때 오면 국조 소고래의가 편찬되는데 이 국조 소고래의에 보면 산릉의 속절 제사에서 납일제를 없애게 됩니다. 기신제를 능에서 지내고 대수가 지난 왕은 기신제를 지내지 않는 것으로 사전에 포함시키게 됩니다. 최근에 의례서라고 할 수 있는데 대한제국에서 의례를 행했던 대한예전이라고 하는 책이 있는데 이 대한예전은 황제국 의례에 대해서 많이 내용이 실려 있지만은 실제로는 국조의례나 국조소고례처럼 반포가 안 된 미완성의 의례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대한예전에 보면은 속절 가운데 정조, 한식, 단오, 추석, 동지에 산릉에서 제사를 지내게 됩니다. 그리고 조천한 왕은 한식에만 제사를 지냈습니다. 여기서 조천한 왕은 영녕전에 모셔진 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1908년 이때 이제 순종 2년이 되겠죠. 이때 제사 제도의 칙령을 반포하게 되는데 이 내용에 보면은 능 원묘에는 1년에 한 번 지내고 여기에 1년에 한 번 지낸다고 하면 위에서 속절제사 정조, 한식, 단오, 추석, 동지 중에서 한 번만 지내고 또 승하한 날 기신제만 지낸다. 이러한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단 조건이 있습니다. 최천, 그 영녕전에 모셔진 왕이 되겠죠. 왕과 왕비 같은 경우에는 1년에 한 번만 지낸다. 한 번만 지낸다는 게 뭐가 되겠습니까? 바로 속절 제사 중에서 한 번만 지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4대 친, 그리고 불천위, 종묘 정전에 모셔져 있는 불천위, 영원히 기신제를 지내는 그런 왕과 왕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왕과 왕비는 절양으로 청명에 한 번만 지내고 또한 기신제를 지내는데, 채천위, 가로 열고 영녕전이라고 되어 있죠. 영녕전에 모셔져 있는 왕과 왕비 같은 경우에는 청명에만 능에서 제사를 지냈습니다. 일제강점기의 도래에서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일제강점기 때는 많은 민족문화 말살 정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종묘나 왕릉에서 지내는 그런 조상 제사 같은 경우에 일본 사람들이 그것만큼은 조상 제사기 때문에, 자기들도 조상을 모시고 있기 때문에 그 조상 제사만큼은 지내는데 일본 사람들이 동의를 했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제강점기에 이제 현행 제사라고 하는 책이 있는데, 이 책과 1937년에 이왕징 예식과에서 정한 홀기진설도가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기신제는 기일에 지내지만 속절제향은 대한제국과 같이 청명에 지내도록 그렇게 정해놨습니다. 현대의 왕릉제사는 어떻게 하고 있는지 매우 궁금하시죠? 1년에 한 번만 제사를 지내게 됩니다. 바로 영녕전 정전 모셔져 있는 왕과 왕비에 대해서 기신일날 기신제만 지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절사를 지내는 곳은 딱 한 곳인데 4월 5일 한식날 태조 건원릉에서 봉분의 억새풀을 깎고 제사를 지내는데 문화재청 주관으로 한식제향을 봉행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이르러 이제 한 번만 지내면서 어떠한 이제 많은 변화가 오게 되는데 2009년도부터 왕릉제향 예제복원이 시작됩니다. 문헌 기록을 발굴해서 그 문헌 기록에 맞게 축문을 개정하고, 그리고 진설도를 또 새로 만들고, 2010년에는 왕이 능에 직접 행차했을 때 지내는 의식 중에서 제신목계를 만들어서 제사를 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향의식, 향과 축을 전하는 의식이 되겠죠. 이런 의식을 복원했고, 2012년도에는 홀기를 또 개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관의 명칭도 바꿨습니다. 그리고 제관의 위치, 그리고 제사 지낼 때 제물을 올리는 진선의식을 복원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저희가 지내는 제사는 대한제국 의식대로 왕릉제향을 봉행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왕릉 제향의 의의를 보면은 조선 왕릉은 유교와 동양 전통 사상의 조화 속에서 발전해온 우리 민족의 역사적인 문화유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조선 왕릉은 자연 친화적인 독특한 장묘 전통이 잘 보존되어 있으며 인류 역사의 중요한 단계를 보여주는 능원의 기록문화, 그리고 조상숭배 전통이 이어지고 있는 살아있는 유산으로 그 가치를 높게 평가받아 지난 2009년 6월 30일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가 되었습니다. 600여 년 동안 오래된 세월을 넘어서 현재까지 그 전통이 살아있는 조선 왕실 제례로 조선 왕릉을 살아 숨쉬는 공간으로 만드는 중요한 무형유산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제향을 통해서 조상들의 제례의식과 음식, 그리고 제기, 복식 등 다채로운 문화의 면면을 볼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누가 제향을 모시느냐? 사단법인 전주이씨 대동종약원이 있는데 저희 단체는 1956년에 조직이 됐습니다. 1945년 광복과 1950년 한국전쟁으로 10여 년간 중단되었던 제사의식을 다시 복원해서 1957년 음력 5월 24일 태조 고황제의 건원릉에서 해방 이후에 첫 제향을 봉행하게 됩니다. 각 능원묘를 중심으로 봉양회를 구성을 해서 현재까지 제향을 봉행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왕릉 제사는 단순히 사가 제사와는 차이가 있어서 고증문헌을 바탕으로 2009년도부터 왕릉 제향 예제 복원을 시행해서 현재까지 이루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향 절차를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재실을 출발해서 홍살문 앞에서 향과 축을 전하는 의식인 전향축례를 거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대관들이 대위로 가서 각자 복무할 자리로 나아가서 각자의 위치로 치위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첫 번째 잔을 올리는 초헌례를 행하는데, 이 초헌례에서는 향을 세 번 올리는 삼상향과 그다음에 첫 번째 헌작, 그리고 제사의 연유를 고하는 축문을 잇게 됩니다. 독축이라고 하죠. 그리고 두 번째 작을 올리는 아헌례, 또 세 번째 작을 올리는 종헌례, 마지막으로 예감에서 축문을 불사르는 망요를 행하는데, 이 축문을 불사르는 것은 신을 보내드리는 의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영조 1753년 이전에는 이 축판을 묻었습니다. 묻었는데 1757년 이후에 영조 때부터 축문을 불사르는 그런 의식으로 바뀌었다는 것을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제관들이 다시 배위로 돌아와서 제향을 마치게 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조선왕릉 제향에 대한 역사와 전반적인 내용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습니다. 조선왕릉 제향은 조금 전에 설명드렸다시피 600여 년간 중단 없이 이어져 온 일제강점기 때에도 향화를 올린 그러한 위대한 문화유산이었지만 광복과 한국전쟁으로 10여 년간 제향을 받들지 못하는 아픔을 겪게 됩니다. 1956년 전주이씨 대동종약원이 조직되면서 57년 태조고황제 건원릉에서 첫 제사를 봉행하면서 현재까지 이루고 있습니다. 중요한 가치를 인정받아서 2009년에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까지 되었던 민족의 위대한 문화유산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조선왕릉 제향에 대해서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